짠! 안녕하세요, 설쁘예요. 오늘은 친한 친구가 연말 홈파티를 한다고 해서 홈파티에 어울릴 근사한 선물을 사러 가는 길이에요. 짜잔! 홈파티 하면은 와인 아니겠어요? 제가 좋아하는 코넌드럼 와인인데요. 이번에 허쉬 초콜릿이랑 콜라보를 했다고 해요. 이 패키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? 그래서 제가 한 걸음에 이렇게 달려왔습니다. 얘들아 안녕! 오랜만이야! <laughs> 짠! 선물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죠? 코넌드럼 와인은 스테이크 같은 고기랑 되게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사온 와인이지만 오늘 홈파티 음식과 너무 잘 어울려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여러분들은 연말에 어떤 계획 있으신가요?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따뜻하고 포근한 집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는 연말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안녕! 자, 여기 봐야 돼. 하나, 둘, 셋.